아, 반갑다. 자, 오늘 좀 피곤하네. 입술이 조금 아파. 자, 여자는 살기 위해 울분을 터뜨린다. 남자들이 또 들으면 또 기분이 지랄 같을 수도 있겠지만 그냥 듣거라. 남자라면 너희가. 여자는 살기 위해 울분을 터뜨린다. 내가 이 사실을 깨닫기까지 흘린 눈물, 핏물이 엄청나다. 여자가 지랄하고 난리를 피우고 울고 울분을 터뜨리면 난 그걸 옛날에는 이해하지 못했어. 짜증만 났고 화만 났고. 여자가 그렇게 하는 것은 그 남자와 잘 해보기 위해, 유부녀라면 다시 한번 살아보기 위해 그렇게 울고 지랄을 하는 것이다. 여자는 무섭고 아주 냉정한 존재들이야. 감정이, 마음이 떠나버리면 울지 않아. 울고 울분을 토하고 지랄 잔소리를 한다는 것은 다시 너희들과 잘해보고 싶고 살아보기 위해서 그렇게 지랄을 하는 것이다. 알겠느냐? 있을 때 잘해라. 떠나면 여자는 안 돌아와. 남자랑 틀리다. 남자는 계집년, 상간년과 눈이 맞아 바람을 개지랄을 해도 시간이 지나면 재미가 떨어져서 다시 집구석으로 들어오지만 여자는 아니다. 마음 떠나면 죽어도 돌아오지 않아. 그게 여자야.
있을 때, 너에게 지랄할 때, 그때 그 눈물의 의미가 무엇인지 잘 알아라. 나하고 나한테 연락이 와서 제 마누라가 바람났고 떠났고 제 여친이 떠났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있을 때, 울 때, 잔소리할 때, 지랄할 때, 그때 그게 뭔지를 알아라. 너와 살기위해, 만나기 위한 바라기니까. 나도 옛날에 몰랐어. 정말 몰랐지. 언젠간 가겠지. 푸르른 이 청춘 지고 또 지는 꽃잎처럼 달 밝은 밤이면 아이씨 분위기 창가에 흐르는 내 젊은 영가가 구슬퍼 가고 없는 날들을 잡으려 잡으려 빈손짓에 슬퍼지면 차라리 보내야지 돌아서야지 그렇게 세월은 가는 거야. 날 두고 간 님은 용서하겠지만 날 버리고 가는 세월이야. 노래가 참 좋았는데 트립이 나와가지고 잡쳤네. 다음 주 토요일날 오프라인 세미나 어서 빨리 신청해라. 아직 자리가 많이 남아있다. 아, 오늘 밤에 10시에 라이브 방송 알고 있지? 매주 월요일 밤 10시 라이브 방송 많이 참석해라. 고마워.